안녕하세요, 람보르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제 새로 사육을 시작한 우리 앵무새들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사실 데려온 지는 좀 됐어요. 우리 암컷 라니 라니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한 달, 한 달, 한 달 좀 넘었고요. 여기 제리, 제리는 수컷이고요. 이제 라니 짝으로 데려왔는데 제리 같은 경우는 한 삼 주, 삼 주 좀 안 됐어요, 데려온 지. 그래서 현재 이렇게 모란앵무 한 쌍 이렇게 사육 중이고요. 자, 문을 열어주면은 난리 납니다, 이제. 일로와, 일로와. 어이구 이뻐 우리 라니. 아이고 난리 났어요. 라니, 라니 안녕? 라니 안녕? 그러니까 모란앵무도 말을 할 줄 안다고 하더라고요. 제리 말을 할 줄 아는데 이제 간단한 뭐 안녕, 안녕 정도? 간단한 이제 단어를 단어, 간단한 단어 정도만 이제 소화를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얘네 수명은 한 십오 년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제 그것도 뭐 키우기 나름이겠죠. 어이구 이뻐. 이제 우리 수컷 같은 경우는 되게 얌전한데, 자, 어이구 이뻐.
너무 이쁜 것 같아.
어우, 얘네 장난 아니에요. 까불이들. 이렇게 모란앵무 한 쌍 라니와 제리를 이렇게 선물 받아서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. 저에게 이제 모란앵무 한 쌍을 선물해 주신 우리 유튜버 작은 동물원님. 이 라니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름을 따로 지어줬고요. 그리고 제리는 그 작은 동물원님께서 제리라고 지어주셨어요. 일명 란 제리. 그렇게 이제 이름을 지어주셨고요. 어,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라니 같은 경우는 노란, 노란 색상에 이제 복사같이 이제 얼굴이 이렇게 있고, 우리 제리 같은 경우는 그린인데 얼굴도 이제 노란색, 노란빛이 이렇게 나는, 크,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아직 얘네는 지금 말을 못 하고요. 그냥 이제 말을 가르치고 있는 상, 상황인데 아직은 잘 못해요. 매일같이 안녕 안녕 이러고 잘 때는 빠빠 이러고 <laughs> 이러고 자는데, 아직은 그런 언어, 언어를 구사하는 그 능력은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. 제리 안녕? 안녕? 라니 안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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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니 같은 경우는 이제 제리보다 한 태어난 지 한 두세 달 정도 더 됐고, 제리는 태어난 지 한 달 좀 넘었어요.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. 예. 그러니까 알에서 부화한 지 이제 한 달 좀 넘은 것 같고, 이렇게 연상 연하 커플. 그러니까 라니가 초반에 혼자 지내서 되게 많이 외로워했는데, 그러니까 제리가 오니까 되게 좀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아유, 신났어. 아, 솔직히 요즘 많이 바빠서 이게 애들을 막 데리고 놀 시간이 이렇게 솔직히 많이 없어요. 뭐 퇴근하고 나서 잠깐, 아니면 이제 출근하기 전에 잠깐 이렇게 애들이랑 놀아주는데, 어, 솔직히 그럴 시간이 좀 없어서 좀 미안하지만, 그래도 이럴 때라도 이렇게 애들이랑 놀아주면서 이렇게 놀아줘야지 이제 얘네도 이제 사람을 잘 따르고요. 그러니까 주인을 잘 따르죠. 물론 지금도 잘, 잘 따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 손을 잘 탑니다. 사실 제가 앵무새는 잘 몰라요. 그러니까 이번에 키우면서 좀 공부를 많이 하고 있는데 아직 많이 부족한 상황이고, 아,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. 진짜 여기서 이제 안녕 이런 말만 해주면은 진짜 대박일 것 같은데. 라니 안녕? 안녕? 나 이제 출근해야 돼. 이따 저녁에 봐. 라니랑 제리. 안녕. 안녕. 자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이제 저도 이제 출근해야 돼서 잠시나마 피곤한 몸으로 잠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원래 찍을, 원래 그 전부터 찍으려 했는데, 아, 너무 피곤해서 요즘 잘 못 찍었어요. 자, 라니, 제리. 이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다생다. 자, 지금까지 다양한 생물을 다루는 유튜버 람보르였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시청 많이 부탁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쭉 제리.